반갑습니다. 광개토입니다. 오늘 이제 소개해드릴 물건은 현재 평당 이만 원도 안 되는 좋은 가격대로 나와 있는 매물이고요. 뭐 아담한 평수이지만 구거부지를 접하고 있다 보니까 서비스로 활용하실 수 있는 부지도 예, 꽤 넓은 조건일 것 같습니다. 현재 현 매물의 거의 앞쪽까지 이렇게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이제 현 부지가 구거부지인데 뭐 굳이 포장을 안 해도 예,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까지 예, 차량으로 진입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조건일 것 같고요. 아래쪽에 이제 풀이 없는 부분이 구거부지이고요. 바로 위쪽으로 이제 풀이 조금 자라 있는 부분이 오늘 이제 소개해드리는 예, 매물입니다. 현 매물 같은 경우에 이제 생산관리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뭐 일반 주거용 주택이나 농막을 건축을 하기에 예, 그렇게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뭐 중간에 폭이 십 미터가 넘어가는 예, 공간도 있다 보니까 뭐 주택을 아담하게 건축을 하고 그 나머지 공간은 텃밭이나 정원으로 예, 가꾸시기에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구거가 거의 폭 한 삼 미터 정도 예, 굉장히 넓게 이렇게 접하고 있는 조건으로서 현 부지는 뭐 서비스로 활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부지 같은 경우에는 수풀이 자라서 뭐 육안으로 좀 식별하기에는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현 이제 수풀을 이제 벌초를 했을 때 이렇게 이런 모습이랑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나무들이 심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현매물 같은 경우에 이제 인근에 오수로도 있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바로 아래쪽에 또 주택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뭐 주택을 건축하시기에 그렇게 뭐 크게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정확한 부분은 지자체 담당자를 통해서 건축이 가능한지를 예, 확인해 보셔야 될 거고요. 지금 뒤쪽으로는 이렇게 임야가 있는 모습에 옆쪽으로 이제 소나무 군락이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벼농사를 지으시다 보니까 이제 뭐 농약에 대해서는 그래도 조금 생각을 하시고 건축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존 마을과는 그래도 조금 떨어져 있는 위치이다 보니까 굉장히 조용하게 예, 지낼 수 있는 공간일 것 같습니다. 현재 평당, 평이 한 백육십, 백십육 평 정도가 되어 가지만 평당 이제 이백만 원이 안 되는 가격대로 예, 정말 부담 없이 준비를 하실 수 있는 그런 매물인 것 같고요. 그리고 수풀이 자라서 제가 정확한 모습은 지금 보여드리기는 힘들지만 아까 얘기 드린 이제 구거의 모습과 거의 비슷한 이제 기울기를 예, 가지고 있을 것으로 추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토지의 모양이 뭐 비록 길게 생겼지만 중간 구간이 뭐 폭이 십 미터가 넘어가는 구간도 있기 때문에 뭐 적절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이제 구거 바로 옆쪽으로 이렇게 오수관로가 있다 보니까 뭐 주택을 건축을 하실 때에도 뭐 굉장히 좋은 조건이 예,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현매물의 그 상세한 내역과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현매물의 지도를 한번 보시면 토지의 모양은 이렇게 길게 예, 생겨 있는 모습이고요.
앞서 이제 본소장이 이야기를 드렸듯이 뭐 폭은 긴 곳이 한 십 미터 정도가 되고 뭐 짧은 곳도 구 미터는 넘어가는, 예, 폭으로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아담한 주택을 충분히 건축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조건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현 토지 앞쪽으로 이렇게 접하고 있는 부분이 구거부지로서 그 영상에서도 잘 다져져 있는, 예, 모습을 보셨고요. 뭐 현 위치 또한 평탄화 작업을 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예, 그 평평한 모습을 가지고 갈 수 있을 것으로, 예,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 매물 같은 경우에 뭐 평수가 백십육 평에 달하지만 현재 최저가가 이백만 원대로서 평당 이백, 그 이만 원이 안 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앞전에 이제 낙찰 받으신 분이 있는 상황이지만 만일 현 구월 오일 입찰 기일까지, 예, 잔금을 납부를 한다라면 이제 잔금 납부로 입찰을 못하는, 예, 경우가 발생할 수 있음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현 위치까지 이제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을 하셨고요. 안쪽으로는 이제 구거부지로서 포장이 되어 있지 않은 조건이었었고, 뭐 구거부지는 향후에, 예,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예, 조건일 것 같습니다. 현재 위치 같은 경우에 임야에, 예, 둘러싸져 있는 장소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기존 마을과도 그렇게 멀지 않은 위치에, 예, 조용히 지내실 수 있는, 예, 그런 공간이고요. 영상에서 이제 잘 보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앞쪽으로 이제 바다가 있다 보니까 본소장이 현장에 갔을 때는, 예, 시원한 바다가 정면으로 내려다 보이는, 예, 그런 장소에 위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토지는 백십육 평이고요. 생산관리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로, 예, 건축을 하실 수 있는 장소입니다. 오늘 매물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물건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